안녕하세요. 차박 캠핑 완성 필수품 스위스마운틴 꿀잠 차박 에어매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스위스마운틴 꿀잠 차박 에어매트의 다양한 사용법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여섯 개 공기 주입 시 트렁크 전체를 넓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둘째, 한쪽 면 세 개 공기만 주입하시고 반으로 접으시면 트렁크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박 매트는 물론 캠핑 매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위스마운틴 꿀잠 차박 에어매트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합성 피브이씨 스웨이드 재질과 빗살 무늬로 제작되어 제품이 고급스럽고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쿠션감이 장점입니다. 둘째, 설치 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 모든 차량에서 차박 매트로도 사용이 가능한 점. 셋째, 이중마개 공기 주입 방식으로 공기 주입과 배출이 빠른 점. 마지막으로 절대 터지거나 바람이 빠지지 않는 강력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스마운틴 차박 에어매트는 모든 차량에 사용 가능한데요. 설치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용 에어펌프를 차량용 시가잭에 연결해주세요. 에어 공기 주입구를 열어주시고 이 스위치 버튼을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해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기 주입구를 열기만 하면 끝! 둘째, 공기 밸브를 열고 손으로 눌러주세요. 반으로 접어서 끝부터 천천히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손과 무릎을 눌러가며 반으로 접어서 파우치에 넣어주면 끝! 스위스마운틴 꿀잠 차박 에어매트, 혼자 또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과 차박 여행을 떠날 때 꼭 필요한 필수품입니다.